생선 자체를 드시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린 애기한테 되게 유익하거든요. 우리 불포화지방산이나 이런 것들이 많고 단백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도움이 되지만 수분 함량 때문에 정해져 있고요. 일주일 기준으로 참치캔 네 캔 정도나 백 그램 정도 이런 큰 생선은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. 생선은 애기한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잘 챙겨 드시고 이제 요렇게 드시면 오메가쓰리나 이런 불포화 지방산이나 피-, 애기한테 필요한 게 모자라기 때문에 저희가 오메가쓰리나 보충제를 챙겨 드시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말씀드립니다. 네, 초밥을 먹어도 되나요? 그 엄마들이 이런 거 물어보면 뭐 제가 먹지 말라 한다고 안 드시려고 물어보는 건 아니거든요. 다 <laughs> 드시려고 <laughs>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우리 뭐 원장님 따라 다른데 이과 원장님 뭐라 하시거든요. 먹지 마! 이러고 <laughs> 보내시는데 저는 그렇게 못해서 그냥 조금만 드시라고 말씀드리고요. 어, 대신에 조금 신선한 걸로 그리고, 어, 큰 생선을 피해서 먹어야 되지 않나 그렇게 말씀드리고, 커피도 많이 물어보세요. 우리 엄마도 커피 되게 좋아하시니까 그래서 커피를 드시고 싶은데 어, 커피를 먹으면 안 되나요? 뭐, 여쭤보세요. 드실 수는 있으시고요. 사실 카페인이 이제 아기를 깨우기 때문에 우리 아기가, 아기들이 이십 주 중반이 넘어가면 이제 수면 주기가 생기거든요. 수면 주기가 생겨서 어른들처럼 한낮을 자고 이런 건 아니고 한, 한 시간 간격으로 자다 깨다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하는데 이때 카페인이 들어가면 아기가 깨요. 그래서 아기한테 좀 자극이 되고요. 그리고 과량이 들어가면 아기가 잘 안 자랍니다. 그래서 카페인 자체가 좋은, 아, 그 성분은 아니지만 드실 수 있는 양은 정해져 있고, 어, 이백 밀리리터 하루에 섭취 가능하고, 그 엄마들이 또 물어보시죠. 그럼 원장님 커피가 좀 그러면 녹차는 몸에 좋으니까 녹차를 대신 먹을까요? 여쭤보시는데 녹차도 의외로 카페인 성분이 많거든요. 그래서 녹차도 카페인 면에서는 그렇게, 아, 뭐 안전한 것 같지는 않고요. 이렇게 씁쓸한 맛이 나잖아요. 그게 탄닌이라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 와인도 마찬가지죠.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 성분이 초기에 엽산 흡수, 흡수를 방해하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저희는 뭐 정 안 되면 그냥 커피를 연하게 드시지, 어, 뭐 녹차는 별로 좋지 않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.